실로암 음악재활센터 홈페이지에서 음악점자 강의 듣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강의에 앞서 설정사항이 한 가지 있는데요. 키보드 자판에서 컨트롤과 시프트 그리고 F9 세 개를 동시에 누릅니다. 그러면 가상 커서 설정 대화 상자가 열립니다. 여기서 S를 한 번 누르고 아래쪽 화살표 방향키를 누르다 보면 새 페이지 자동 읽기 라는 말이 나옵니다. 다음 스페이스바를 눌러 읽지 않기로 변경합니다. ESC를 누르면 설정이 완료됩니다. 설정을 다 마치셨다면 로그인을 합니다. 음악 점자 강의 lecture heading 4 링크 라는 말이 나올 때까지 키보드 자판의 H를 누른 뒤 엔터를 누릅니다. 페이지가 열리면 음악 점자 강의 heading 2 라는 말이 나올 때까지 H를 누릅니다. 여기서 탭키를 한 번 누르면 음악 점자 강의, 두 번 누르면 다양한 영상 강의, 세 번 누르면 질문 게시판, 네 번 누르면 학습 자료실이 나옵니다. 이제 음악 점자 강의를 들어보겠습니다. 음악 점자 강의에 들어가면 키보드 자판의 T를 한 번 누른 뒤 탭키를 이용하여 듣고자 하는 강의의 제목을 찾아 엔터를 칩니다. 페이지가 열리면 음성 강의가 자동으로 재생됩니다. 음성 강의는 본인의 기호에 맞게 설정을 조절할 수 있는데요. 탭키를 누르다 보면 재생, 일시정지, 후진, 전진, 느리게, 기본 속도, 빠르게, 볼륨 작게, 기본 볼륨, 볼륨 크게가 나오고 조절하기 원하는 말에서 엔터를 사용하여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이전으로 가시려면 Shift와 탭을 동시에 누르시면 됩니다.